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250m 전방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
후면 번호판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전방에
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안전속도는 이하입니다.
30km 300m 전방
경기도청 북부청사 방면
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. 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.
230m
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. 500m 전방 1시 방향입니다. 500m 전방 시속 30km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300m 전방
신곡이동 주민센터 방면
1시 방향입니다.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1시 방향입니다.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. 이어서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안전속도는 이하입니다.
30km 500m 전방 우회전입니다. 300m 전방
양주, 포천 방면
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300m 전방 좌회전입니다.
버스터미널 방면
500m 전방 시속 50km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우회전입니다. 300m 전방
양주 가능역 의정부 교육지원청 방면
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안전속도는 이하입니다.
30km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. 300m 전방 좌회전입니다.
가능역 방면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500m 전방 시속 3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500m 전방 우회전입니다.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안전속도는 이하입니다.
30km 300m 전방 고양 종합운동장 우회전입니다.
양주 방면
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전방 좌회전입니다.
180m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전방 고가도로 옆길입니다.
120m
잠시 후 고양
송추 IC 경민대학 방면
고가도로 옆길입니다. 이어서 전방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
210m
잠시 후
경민대학교 방면
지하차도 옆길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.